비스포크 색깔을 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어, 네네네.
저희가 그 합의가 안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원하는 색 하나씩 골랐어요.
순위를 매긴다면 어떻게 됩니까? 음식물 처리기, 식세기, 건조기라고 하면은
식세기. 식...
식세기겠지?
여기로 이제 나가게 되면은 원래는 얘가 이쯤까지 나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네, 주방. 네, 맞아요. 네. 이 아파트가 좀 특이하게 있는데 보통 이십오 평이잖아요, 아파트가.
네.
근데 여기는 이십육 평이더라고요, 희한하게. 그래서 이게 그 일 평 아닌가.
아.
여기는 이게 트여 있어요.
네.
그래서 거실이 되게 넓어 보이고, 제가 하고 싶은 게 육 인 식탁이었거든요. 육 인 식탁을 놔도 음, 괜찮고, 팬트리도 생각보다 꽤 넓, 넓어요.
여기는 그냥 뭐,
어.
여기는 진짜 창고로 쓰고 있죠.
여기는 온갖 잡동사니들을
창고로 이제
네.
네, 다 집어넣고 있는데, 이런 공간이 있어서 수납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사용하고 계시는. 음. 그래서, 그래서 다른 부분이 되게 깔끔,
네.
네.
깔끔해지는.
그 제가 반신욕 하도 좋아하니까 지인이 이번에 생일 선물로 업소용 입욕제를 벌크를.
네. <laughs> 이런 게 있어요?
네. 요거는 제가 한 오 년 정도 사용해도 되, 되지 않나.
와, 너무 재밌다.
네.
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네.
그렇죠.
있다.
네. 그러니까 오빠가 워낙 자주
어.
어.
하니까 그거에는 업소용이 딱이다.
네네. 어, 구성이 딱이다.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식탁을 놔도 저런 취미 공간 같은 걸 좀 놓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좋네요.
네. 저희가 이 방을 꾸미기 전에 저 바 테이블이 여기 있었었어요.
네, 홈바를 작게 시작했는데
아, 네네.
술이 점점 많아지니까 방으로 만, 만들었어요.
예, 이제 스케일을 키운 거죠. 네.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왜 육 인용 식탁을 사고 싶으셨어요?
아, 저도 오빠도 사람이랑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누가 손님이 오게 되면은 사 인 식탁이면은 두 명 더 오면 끝이잖아요.
음흠.
그러니까 그거 너무 작은 거예요, 식탁이.
아, 좀.
조금 더 오면은 밑에다가 상을 펴야 되잖아요.
네네.
그 앉아서 좀 먹는 게 불편하니까 저희 집에 손님이 진짜 많이 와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럴 것, 저게 혼자 즐기면은 저 정도까지 뭐 할 수는
<laughs>
네.
있지만 이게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주방은? 네, 이쪽
네.
네. 아, 저희의 성격을 제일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이 냉장고인데, 이 비스포크 색깔을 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와서 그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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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맞아요.
저희가 그 합의가 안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원하는 색 하나씩 골랐어요.
저희는 각자의 취향을 인정해주는,
<laughs> 네.
와, 거의 룸메 수준이네요.
<laughs>
룸메이트 수준이네요.
어, 어, 약간은 어느 정도 비슷하지 않나.
네.
네.
여기가 냉장실이군요.
네.
음, 야, 진짜 술 좋아하는 사람의 냉장고다.
아, 그쵸, 그쵸.
와, 이게 종류별로 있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런 건 뭐, 이거 카페 같은 데서 갖고 오는 겁니까?
이거 선물 받았는데, 그 박나래 그 얼그레이 하이볼 한참 많이 먹는 거 있어요.
네.
이 시럽을 썼대요.
아, 어.
그래서 지인분이 선물로 보내줬어요. 너네 집에서 해먹으면 되겠다고.
아, 그래요? 해먹으면 좋겠다. 아, 이런 게 또 있구나.
그러니까 시럽이죠.
네.
네.
시럽인데 얼그레이 향이 나는 시럽. 음.
아,
그리고 밥류는 잘 안 먹게 되고 안주류나 그 메인 요리 하나 뭐 이렇게.
네. 아, 아무래도 두 분 다 이제 반주를
음.
네, 네.
즐겨 하시니까.
어, 그것도 있고, 밥은 회사에서 점심 한 끼 먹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좀 탄수화물 좀 두 끼 먹는 거 좀 부담스러워서.
주말 낮에는 밥이랑 이렇게 한식으로 먹고, 여기가 냉동들 먹고 프리징 있어요.
아, 그렇게 드시고. 진을 이렇게 놔요?
냉동 보관해야 되는 거예요.
어, 진은 냉동실에 있어야 정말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리고 맥주를 먹기 위해서 이렇게.
아, 이게 아까 그거구나.
<laughs> 네.
아, 대단하시다. 이게 진짜 잘 맞네요, 핏이.
네.
결혼하실만 했네요.
네.
이 얼음을 저희는 다 사 먹거든요.
어, 왜요?
집에서 하는 얼음은 너무 빨리 녹아요.
기포 있는 얼음이 얼려, 얼려지잖아요. 집에서 얼리면.
아, 어, 네네네.
그런 거 너무 빨리 녹아서.
아, 그래서?
네.
돌얼음을 해서 <laughs> 사야 돼요.
그래서 요런 거
네.
네.
편의점 같은 데서 파는.
네. 여기가 원래는 냉장고장인데
이게 뭐예요? 오.
김치냉장고장인데 저희가 김치냉장고는 필요 없어서 요것도 지인이
저희는 김치냉장고 필요가 없어서.
어,
선물로 가정용 조명인데요.
<laughs>
이게 어떻게 가져가요?
이거 주신 분, 아까 그 시럽 주신 분, 입욕제 세, 세 개
네.
아, 아.
같은 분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식량
네,
네.
창고군요.
부속창고. 네.
재밌다. 혼자 사시는 분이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봤는데 두 분이서 사시는데 이렇게 하는 경우를 못 봐서.
음.
이렇게.
편의점 같은 걸 되게 좋아해요.
네.
예.
오, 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다 과자를 <laughs> 종류별로 사서 쌓아놨었어요.
음.
밑에는 선정리는 담당해서 해주시고.
아, 그럼요. 예.
<laughs> 야, 집이 너무 재밌다. 이게 일 더하기 일이 삼이 된 느낌?
네.
이제 요리하시는 이제 그런 곳인 것 같은데.
나름 좀 찬장이어가지고 저희가 좀 수납할 수 있는 데들이 많아요. 컵이, 컵이 진짜 많아요. 지금 진짜 많이 버렸거든요? 이쪽에도. <laughs>
아, 이게 보통은 이제 보면 사 인 세트 이제 요런 것 좀 있잖아요.
거의 술잔. 네.
네.
보통 잔이 되게 많네요.
네, 여기는 접시류들.
아, 여기 한 칸, 아, 두 칸으로.
두 칸에.
아, 그래도 이런 게 있긴 있네요.
네. 또 세팅해서 먹어야 되니까.
네. 또 안주 나올 때 또 세팅이 좀 돼 있어야 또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가전 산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식세기거든요.
진짜 이천이십이 년의 아이템인 것 같아.
네, 핫, 핫 아이템.
이거는 그럼 설치를 하신 거죠?
네, 여기 장을 빼고 이것만 넣었어요.
어, 어때요? 그 식세기의 만족도라는 건 어떤 게 그렇게 좋으세요?
저희 집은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보통 밤새 놀고 이거 막 엄청 쌓아놓은 상태로 그냥 둬도 돼요.
아, 아하.
부담이 없는 거죠.
음.
그냥 다음날 일어나서 식세기 돌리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주방일을 대-, 제가 다 하긴 하지만 이게 없었으면 분명히 이 매일매일 생기는 이 설거지로 또 싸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그, 그 세탁실?
다용도실.
아, 이쪽이 세탁실?
네.
어, 그럼 궁금하다. 건조기와 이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럼 뭐 어떤 거?
전 식세기요.
아, 그래요? 공감하십니까?
건조기는 너무 좋긴 한데 쟤는 가끔 실망을 줄 때가 있잖아요.
네.
옷, 옷 같은 거 좀 줄고.
아.
예. 근데 얘는 실망할 일은 없으니까.
어, 단어 선택이 너무 좋다.
네. 네, 그렇죠. 네.
와, 이게 실망할 일이 없다가 너무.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세탁실 겸해서 집안일이라는 거는 이제 생각해보니까 꽤 나눠져 있으시네요.
네. 네.
거의 나뉘어져 있어요.
를 담당하시고, 네.
주방, 뭐 세탁기 돌리고, 저는 청소 쪽.
이것도 좋아요.
음식물 처리기?
처리기.
어, 그러면 순위를 매긴다면 어떻게 됩니까? 음식물 처리기, 식세기, 건조기라고 하면은?
식세기.
식세기겠지? 네.
식세기가 첫 번째인데 저희 집이 이게 꼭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그 봉투를 채워서 버려야 돼요.
식세기가? 네.
그 쓰레기 봉투 그, 그, 그거에다 버려요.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봉투.
일 리터, 그 이
네.
예.
리터짜리.
여름에 특히 그걸 두고 있는 게 너무 싫고 이걸 들고 엘리베이터에 타는 것도 그냥 남들 뭐라고 하는 거 아닌데 그냥 또 싫고.
그쵸. 괜히
음식 냄새 나고.
<laughs> 네. 저거 버튼을 누르면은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요거.
네. 다섯 시간 정도 지나면은 네, 이렇게 돼요.
커, 커피 가루? 뭐 그렇게 돼서 나오더라고요.
아, 아.
네.
냄새가 역하지가 않네요? 뭔가 좀.
아, 필터를 갈아줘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필터를 한 세 달 정도 쓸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음.
네.
세 달 못 버텨요. 큰일 나요.
그치.
그리고 여기, 여기에다가 쓸 수 있다고 많이들 광고를 하더라고요.
네.
여, 절대 안 돼요.
안 돼, 안 돼.
어, 왜요?
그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건 정말 극초반만이에요. 네.
아, 느낌이구나.
되게 만족스럽고 좋기는 하지만 그거는 조금 과대 광고다.
아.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거는 또 차이가 있으니까.
음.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지만
네.
그쵸.
그렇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나 보면은 여기가 이제
짠. 네.
네, 여기가 거실.
거실이군요.
네.
야, 여기도 깨알같이 술이 있네요. 술과 게임이네요.
아, 이거 빈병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이게 좋네요. 저는 아까 city view가 되게 city view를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어, 저는 이게 되게
음. 네, 전 city view 좋아하는데
그 개방감이 이- 확실히 있긴 있어요.
네, 좋네요.
책은 그냥 와이프가 그 결혼 전부터 네, 가지고 있던 책 그대로 갖고 와서.
아, 여기가 이제 서재의 개념이군요.
네.
그 이후로는
밑에 카메라는 제가 제 취미, 제 결혼 전 취미.
어, 이거 되게 좋은 거 아닙니까?
네. 네.
아, 야, 나 이거 보기만 해봤어요. 카메라계 에르메스 같은 느낌 아닙니까, 이 친구들?
네, 맞아요. 네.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그래서 그때 구매했었죠.
그럼 사진도 원래 취미가 있으셨던?
네, 결국 이제 여행 가면 이제 사진까지 같이 찍어야 되니까 네, 세트죠.
아, 같이 되는구나. 여기가 이제 안방이죠?
네.
네, 근데 안방 뭐 가구 고를 때 잠은 무조건 편해야 된다 그래서 가장 큰 침대 사이즈를 샀어요. 미국 킹?
라지킹.
미국 라지 킹?
아, 또 그런 사이즈가 있어요?
음, 네.
아.
저희 안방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침대를 큰 거 사니까 안방이 많이 좁아졌어요.
네. 어때요? 좀 실제 만족도라던가 조금
어, 너무 편해요.
네.
무조건 큰 게 좋다.
네.
좋은데 저희가 요즘에 조금 후회하는 거는 프레임을 조금 더 그냥 심플한 걸로 할 걸 그랬다. 요즘에는 아 그냥 네.
더 좁아 보여서 저 프레임 때문에.
아, 그러니까 저 친구 때문에 화장실.
네. 네.
여기가 화, 화장대랑 이렇게 여기가 드레스룸인데 네.
그럼 여기가 이제 그 남편분.
네, 여긴 제 옷.
아.
여기 드레스룸을 오빠 거를 주느라고 제 방에다가 따로 드레스룸으로 만든 거거든요.
음. 어쨌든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좀 나눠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계신 것 같고요.
네, 네. 화장실. 그리고 집 알아볼 때 안방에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는 데가 없었거든요.
어. 아, 그 보통 있는 게 아닌가요?
그때쯤 지어진 데들 중에는 다 없었어요. 저 이 아파트만 또 있었었어요.
아. 저는 어떻게 자취남? 그것도 찍으니까 샤워부스랑 요 높이 이런 것도
음.
예,
저는 되게 중요하게
아, 아,
예,
생각하거든요.
높이 저 봤어요.
네, 이거가 이게 생각보다 아닌 데가 생각보다 많아갖고.
예. 우리, 예. 아,
어, 그래, 이게 여성분이 쓰시면은 시계가 항상 있어요.
아, 시계도 근데 제가 걸어놨어요.
오빠가 사다 준 거야.
아, 그래요?
네.
이게 저도 몰랐는데 이게 샤워를 오래 하시는 분들은 아, 반신욕!
네, 맞아요. 저도 엄청 오래 해서 그래서 아까 시계가 있었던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오빠가 길게 하고 제가 좀 짧게 하는 편이에요.
네. 여기 베란다도 또 있네요?
네.
네. 열심히 꾸준히 키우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죄송한데 뭐가 바질이에요?
빨, 빨간 통에 있는 애.
아, 아, 요거 그래서 떼서 드시고?
이게 씨앗 하나로 시작해가지고 하나하나씩 계속 늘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
위에 자란 거를 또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또.
이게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다는 게 되게 좋다. 보통은 확장해서 없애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던데.
음, 음. 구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저희는 이 뒤에가 그 대피, 대피 공간이거든요.
아,
아, 네, 맞아요.
아, 이쪽이?
네, 그래서 안방은 확장을 못한 것 같아요.
음. 베란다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요 정도 사이즈는. 그 비싼 대피 것 때문에.
아, 그래요?
이게 오렌지 레몬 나무인데 열매가 맺었어요.
네. <laughs> 되게, 되게 뿌듯해하시네요.
<laughs> 이 년 만에 꽃이 피더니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면봉으로 수술을 해줬거든요.
네. 음,
소중하게 잘 키워야 돼요.
어떠셨어요? 오늘 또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니까.
음, 재밌었어요. <laughs> 아, 나중에 그러니까 저희가 가끔씩 이렇게 인테리어를 바꾸거든요.
네.
오빠가 그런 걸 좋아해서 아, 이때 우리 집 이랬지 이거를 또 기억해서 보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케그가 이거 하이네켄이랑 에, 아, 뭐 에델바이스?
네, 맞아요.
이거가 된다 그래갖고 에델바이스 사고 싶어갖고 아직 못
에델바이스랑 뭐 파울라. 오늘 아까 뭐야 촬영하시고 오신데도 그거 했대.
음.
유부남.
아, 아.
음, 음. 자친남 아니고.